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2023년도 3월 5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후배 배를 타고 수산항에 왔습니다. 오늘 수산항에 나와서 대구하고 뭐 이것저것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12시쯤 됐는데요. 오후 타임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출항합니다. 저 선 보이고요. 이선장 오늘 화이팅 해야지.
아, 화이팅!
화이팅.
아, 오늘 초보가 이거 많이 잡으려고 보는 거네. <laughs> 어린 없어.
일단 문어를 먼저 합시다. 수산항 전경입니다.
아사.
네, 지금 수심 한 15m 나오고요. 바람은 북서풍이 좀 부네요. 일단 문어낚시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류가 세다.
네. 우리 쪽으로 가는데? 네?
조류가 저 뒤쪽으로 가잖아.
응, 여기로 가요.
자, 바닥 찍고
응, 안 찍었어.
봐봐. 바닥 찍고 통 요렇게 요렇게.
일로 가, 일로. 일로 간다고, 일로.
그거 뜨면은 다시 바닥 내리고.
일로 가, 일로.
걸렸어?
안 걸렸어, 이씨.
계속 흘리지 마. 너무 많이 흘러가면 회수해서 다시 내려야 돼.
예,
뭐 돌에 걸리는 게 없구만.
여긴 없어. 판판하잖아.
바닥이 여긴 지금 사질대 같다.
예.
사질대야, 모래바닥. 조금 더 지나가야 돼. 그래서 흘려 이렇게. 배는 잘 가고 있어. 자, 지금 이렇게 되면 모래바닥이라서 문어가 없어. 지나가다 이제 좀 돌 나오면, 아직까지는 돌이 안 나와.
MBC 강원영동 건강 캠페인 어깨는 날개입니다.
그냥 보통 이제 새벽에 많이 하는데, 문어가 이제 날이 이렇게 해가 뜨고 날이 좋으면 확 쏟아지지.
예.
너무 많이 흘렸으면 이렇게 다시 감아.
50견으로 좋아진 어깨 속은 마음속까지 좋아지게 만들고 자신감까지
그러니까 너무 많이 흘리면 줄이 이렇게 늘어지면서 걸린단 말이야.
50견으로 1년간을 힘든 우울하게 살았다면 맹생으로 1년간을 숨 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지. 그래서 다시 내려.
50견도 치료 방법이 달라져야 결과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덟, 아홉, 열, 11, 12, 13.
무리하게 풀다 보면 화가 날 수 있어서 통증을 잠재우고 어깨를 서서히 늘려주면 빨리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조류가 꽤 흐르는 거야, 이 정도면은.
많이 흐르는데 뭐.
환적 인사도 빨리 낫는 게 보통입니다.
바람까지 이제 부니까 조류 반대로.
어깨는 나에게 일이다.
나와 이제. 우리 이제 걸려.
자, 이제 여가 시작됐습니다.
강원도 전체 면적의 82%는 산림입니다.
채비가 걸리냐 문어가 걸리냐
우리가 가진
그래도 둘 중에 하나야.
둘 중에 하나.
자산인데요. 다가오는 강원특별자치시대에는 강원도가 주도하는 산림 비전과 산림 소득을 통해 도민의 삶의 질이 더욱 향상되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무엇보다 산불 재해로부터 산림과 도민의 안전을 지켜야 하는데요.
어우, 걸릴 뻔했네.
대형 산불 없는 강원도를 만들기 위해 모두가 산불 방지와 대응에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지나갔어.
당신의 차에는 어떤 스티커가 붙어있나요?
여기서 딱 한 마리 물어줘야 되는데.
지나갔어, 지나갔어.
성급한 운전자가 타고 있어요. 우회전
이제 실력 많이 늘었는데 걸렸고요.
아이, 걸렸어. 에이, 아, 풀었어.
어우, 좋아 좋아.
풀었어, 풀었어.
운전자가 타고 있어요.
잡힌 줄 알았잖아.
인도로 올라가면 안 돼요.
<laughs> 잡히면 뭐 그렇게 세게 뭐 안 올라와 문어가.
2명 이상은 절대 탑승 금지.
아이씨.
자동차도 오토바이도 전동 킥보드도 도로에 나오는 순간 모두 교통법규를 지켜야 하는 운전자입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운전자인가요? 공익광고
형님 또 나온다. 걸린다.
다시 걷어서 내려야 되겠다.
MBC 강원영동 라디오가 정오를 알려드립니다.
오늘 사용할 로드는 5.6피트짜리 헤비 문어 전용 로드고요. 원줄은 합사 3호, 그리고 릴은 로우 pile bait 릴을 쓰고 있습니다. 채비는 뽕돌 30호에 왕눈이 에기 2개 스커트에 달았어요. 아, 바닥 좋네요. 수심 12m 정도 나오고 있어요.
아우. 아우, 아까워. 아, 뭐 채는데?
고기가 칠 수도 있어. 바람이 조금 죽었으면 좋겠네요. 활성도가 문어가 안 좋을 때는 바닥에 찍고 막 20초 막 이렇게 기다릴 때가 있어. 근데 지금 그렇게 했다간 100% 걸리죠.
어. 많이 떠내려왔어요. 많이 떠내려왔어요.
많이 떠늘었어.
그러면은 조금 이따 연안에 붙기 전에 흘려서 다시 요번엔 저 안쪽으로 더 해보자고.
예. 예. 지금 11m.
아, 걸렸다.
에이.
응? 이렇게 된다고.
잘하라고.
아, 드디어 채비 하나 날렸네요.
이렇게 나오면 스트레스에서 촥 진짜 앉아봤다. 이거 이 매력에 한번 빠지면.
<laughs> 바람이 쌀쌀하다.
예. 오늘 날씨 좋네. 야, 오늘 진짜 배 많이 나왔다. 아니, 대구 포인트가 저기거든? 아, 진짜 그냥 한 대도 안 들어가 있네.
조금 천천히 액션 주고 한 2, 3초, 3초 이상은 기다려야지 문어가 올라탈 시간을 주지.
아, 그래.
계속 들었다 놨다 하면 문어가 보고 와서 올라탈 시간이 없는 거야. 걸리더라도 한 5초 정도? 아니면 바닥에서만 깔짝깔짝 요렇게 요렇게 흔들든지.
다 저기가 있어.
저기 뭐가 나오니까 저기
저기 형님 양식장 있어. 고기 있어, 근데. 고기는 지나가면.
문어가 잡히면 돼. 고기는 필요 없어.
이것도 안 가라앉네.
돌바닥은 맞네. 일단 돌바닥은 이렇게 찍으면 느낌이 달라요. 딱딱한 게 느껴져요, 추해서.
어휴. 드륵드륵 긁혀.
<laughs> 또 걸렸어, 나는.
그니까. 아니, 거기가 너무 안 좋아요.
아, 또 끊었어. 이렇게 금방 해먹는다고. 10개 해먹는 거 우스워. 내리자마자 걸리는 경우가 있어.
그렇죠. 아유, 물었는데, 씨!
천천히 감아야지 뭐 이렇게 급해. 고기야?
아이씨, 놓쳤어.
고기야?
아니야, 놓쳤어.
뭐야, 봐봐. 뭐 걸려있구만. 해초가.
아씨. 일단 뜯어야 돼?
뜯어내는 게 좋지.
아, 요쯤이 또 있구만. 요쯤이. 그래? 걸린. 네.
아, 바닥 좋네.
바닥이 좋으면 뭐하냐?
걸었어.
걸었어? 오, 걸었어, 걸었어.
자, 뭐 올라오네요.
에? 이렇게, 이렇게? 오, 예.
자, 문어 한 마리 나왔어요. 자, 피문어는 얇기 때문에 떠야 돼요, 뜰채로.
오,
자, 문어 같아요. 자, 수심 지금. 자, 문어 한 마리 나왔어요. 자, 피문어는 얇기 때문에 떠야 돼요, 뜰채로. 자, 이거 좀 잡아. 자, 잠깐만.
오.
자, 문어는 금지 체장이 600g입니다. 요거 한 1kg 조금 넘을. 자, 문어는 금지 체장이 600g입니다. 요거 한 1kg 조금 넘을 것 같네요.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10대 사건에 나와서.
네.
야, 아령.
자,
어이.
한 마리 했습니다. 잠깐 여기도. 자, 한 건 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초보 선장이 일 쳤어.
<laughs>
저 위에 없구만.
딱 10m
10m에 딱 걸렸어.
다시 내려, 빨리. 바로 올라타잖아.
어.
느낌을 딱.
여기서 여기서
또 내려.
9m. 9m, 9m. 거의 붙어야 되는구만.
그러면 9m, 10m에서 나온다는 거야. 자, 채비 2개 해먹고 하나 잡았습니다.
아,
딱 바닥 좋다 그랬더니 바로 나오네.
좋아. 바닥 좋아, 지금. 야, 어떻게 바닥 좋다 그러니까 바로 올라타냐.
아, 있으면은 웬만하면 물어. 10m권을 노려야 되겠다. 지금 흘렸던 자리, 그 자리 다시 천천히. 물은 것 같으면 천천히. 자, 우리 동생도 한 마리 잡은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습니다.
천천히.
아닌 거. 아, 놓쳤어, 놓쳤어.
천천히 감아야 돼요. 빨리 감으면 찢어져요.
놓쳤어. 놓쳤어. 아이.
해초였네, 해초.
해줘. <laughs>
자, 바닥 좋네요.
어.
그냥 확실히 추운 날은 안 잡혀.
용사.
그날 새벽에 저 안에 잠바 입고 핫팩까지 했는데도 춥더라고.
에.
배에서 저 지금 나온 거 반도 안 되는 사이즈 3마리 나왔어. 여기 너무 붙는 거 아니야?
어?
맞는 걸로도 충분히 잡지, 영수야.
9m 나온다.
아니야, 8m, 7m권도 나올 수 있어. 왜 그러냐면 연안이 수온이 빨리 오르기 때문에 연안이 유리할 때도 있어. 문어가 뭐 그 활성도가 좋고 수온이 괜찮으면 잡혀서 올라올 때 이렇게 펴서 올라옵니다. 웅크리지가 않아요. 다시 한번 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배 밑으로 들어가. 아, 커피 한 잔 마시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힐링이네요. 아, 커피 마시면서 우리 후배 선장님이 또 맛있는 아메리카노 연하게 타줬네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네. 자, 뭘까요? 문어나요? 해초나요? 뭐 하나 올라옵니다. 자, 해초네요. 해초네요.
에이씨.
<laughs> 문어 같은 해초!
욕 나올 뻔했습니다, 욕.
<laughs>
아.
자, 추가 조류가 너무 바람하고 조류가 반대 방향으로 너무 세서 추를 50으로 바꿨습니다. 대구?
에, 대구 가죠? 없어.
대구로 갑시다. 동대구, 서대구.
이제 대구로 바꿨습니다.
109m.